할렘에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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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 있어요.
해치지 않아요, 절대.
오늘은 좀 걸을까봐. 지갑 차에 놓고 하고 싶은데.
어, 지갑이든 도- 돈이 조금 있어야 돼.
응.
돈을 달라 그랬을 때 없으면 해코지를 당할 수가 있잖아. 그럴 땐 차라리 조금 더 주는 게 낫지.
아, 진짜로?
그럼 내가 마음, 마음을 먹고 돈을 뺏으러 들어왔는데 돈이 없어.
뉴욕에서 십 년 산. <laughs>
그러면 더 화가 날 수 있잖아. 그럴 바에는 미리 이렇게 준비를 해서 쓰시라고 드리는 것도 그럼 좀 더 현명한 방법이지.
어. 아, 쓰, 쓰시라고? 신세계 상품권 받아?
<laughs> 그러면 더 열받을 것 같은데? 어,
뉴욕에서 십 년 산 형이 얘기해주는
꿀팁이지.
삶의 지혜.
그럼
팔 분 남았네.
거의 다 왔습니다.
할렘 무서워.
요새 이제 막 할렘도 많이 개발이 돼가지고 어 많이 살고 그러는 것 같아.
그렇다며? 집값이 엄청 올랐다며 거기.
그러니까
응? Sylvia's Queen of Soul Food.
아, 어마어마하신 분인 것 같아.
우리나라로 따지면 약간 원할머니 보쌈, 마복림 할머니 떡볶이 뭐 약간 이런.
<laughs> 최소한 맛있어? 기본 식전 빵이 나오는 거지 이걸로?
맛있어, 맛있어.
와, 이게 이제 넓적다리와 다리. 여기는 가슴살과 날개. 오, 기대되는데? 아, 여기 뭐, 어, 어,
내가 어릴 때, 중학교 때 깡패 같은 형들이 나 버스 정류장에서 기다리는데 근데 딱 치더니 너 따라와 그러는 거야.
어, 어, 어. 아, 걸렸어?
내가 싫어요. <laughs> 이러면 날 버스 그 따라오라 그러면 왜 아니 따라오라 그러면은 내 의지가 있잖아. 그럼 안 가면 되거든.
그치, 그치. 어.
너 안 따라와? 가, 그럼 가면 돼.
아, 그거를 피했다고 걸렸는데?
그럼 그거 아니 왜냐면 같이 사람들이 막 어른들도 있고 이러니까 혼자 있었으면은 약간 무서웠을 텐데 따라와 이러길래 싫어요.
와, 어, 어, 어. 무조건 잡혀가야지. 어,
<laughs> 버스 말로만 듣던 할렘.
할렘. 처음 와봤어?
어?
처음 와봤어?
처음 와봐.
어.
말은 많이 들었어, 할렘.
음.
아니, 그런 할렘 쉐이크라는 춤도 있었잖아.
<laughs> 뭐 별거 없지, 근데.
아, 이곳이 브롱스 진짜.
어, 자, 여기 내려갑니다.
와, 여기가
와우.
벌써 많은 분들이 와 계시네요.
아, 그럼요. 우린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오는 걸로.
어? 아니, 저 밑, 밑으로 내려가면 돼요?
그러니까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지. 아, JOKER에서 <laughs> 한 것처럼 좀 하면서 가봐. 응?
너? 여기를 호아킨 피닉스가 내려왔다는 거 아니야?
어야, 이거 올라.
뮤직비디오 찍으신다.
응?
여기서 뮤직비디오 찍으셔.
<laughs> 와.
립싱크 하시잖아. 저 옆에 계신 남자분은 약간 그 약간 래퍼인가 봐, 그치?
우리
그지?
피처링?
피처링 랩. 뉴욕 시티 저기.
저 위에도 귀여운데?
Oh my god. 귀엽다.
응.
Joker. Maybe they call that Joker.
사진 찍으라고 나?
싫어.
여기까지 와서 하나 찍고 가지, 왜.
아, 싫어, 싫어.
어? 랜드마크 하나씩 다 찍어야지.
나 얘기 안 했니? 나 중고등학교 졸업앨범도 없다고?
어. <laughs>
나 어릴 때, 애기 때, 애기 때 저거 사진 엄마가 앨범으로 가지고 계신데,
어. 어렸을 때 사진?
어, 우리 엄마가 앨범 보면서 맨날 무슨 얘기했는지 알아?
어. 뭐?
애기 때는 비었다. 이곳은 링컨 센터입니다. 기상캐스터 형님이야.
어, 저, 지금?
저분이 하시니까 이렇게 바로 위에 나온다. 어, 저 형님인 것 같아.
어.
아, 기상캐스터 형님이 아니라 저기 하시는 분. 앵커 형님. 이게 배터리가 생각보다 되게 오래 간다.
이 정도면.
삼십구 퍼센트나 남았어.
조그만한 게.
응. 뉴욕에 노을이 지고 있죠?